일단은 이제 어, 상업지 시장 재개발, 아까 제가 용도구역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상업지 시장 재개발 사례를 한번 봐야 돼요. 혹시 장안평 중고차 시장 혹시 아세요?
아니, 들어는 봤는데 제가 가보지는 않았어요.
네. 그쵸.
들어는 봤어요.
거기는 물건이 어떨 것 같아요?
이미 거기 뭐 개발된다는 얘기 들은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저희가 그 당시에 일억 팔천, 일억 육천 대 매입을 시켜드렸어요.
음, 음, 아, 그쪽을.
물론 저도 가지고 있죠.
아, 재개발 시장 쪽을.
네.
어, 예, 예.
예, 중고차 시장이에요, 여기. 굉장히 오래된 거.
아,
이거 시장이에요. 이런 것들을 이제 매입을 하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이제 지역만 보고, 아, 별로 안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음,
근데 실제적으로 이 지역은 좀 떠나서 사업성이 너무 좋아요. 상업지이기 때문에.
음, 아,
그래서 저희가 투자를 시켜드린 거죠. 근데 이제 대부분 투자하실 때는 자기 입맛들이 있어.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돈을 벌려고 하는데 엄한 데 가서 신축 빌라 사서 아, 잘 샀다 이러고 <laughs> 그러니까 좀 답답한 부분이 없잖아 있죠. 요것도 해드렸고, 용두동 청과시장 아까 오십구 층까지 올라가는 거, 요건 한 분밖에 못 해드렸어요. 그분은 정말 복이 타고나신 분.
음,
이게 어느 정도 복도 있어야 돼요.
용두동이 아까 동대문구요?
예, 예, 동대문구 거기 하나 나왔는데 그래서 삼억 오천인가 삼억 팔천이 들었어.
어, 어, 예.
조그만한 거.
아,
그분은 뭐 세 배 정도 올랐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분은 운이 좋은 거예요. 물건이 그 사람한테 딱 간 거예요. 어떻게 저희가 이 얘기를 하다가 그냥 이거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할게요. 그렇게 했는데 이게 터진 거예요.
음,
장안평도 대부분 저희가 한 열 명 정도 권했다고 하면 사신 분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역 때문에.
음.
근데 사신 분들은 지금 너무 즐겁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황학동. 황학동이라고 하면 어딘지 아세요? 왕, 그렇죠, 그렇죠.
중구 아니에요? 중구. 음,
잘 아시네. 황학동이라고 하면 왕십리 뉴타운. 왕십리 뉴, 그러니까 황학동이 있고 왕십리 뉴타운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왕십리 뉴타운을 이렇게 보면 아파트가 잘 들어왔어. 정말 좋아요. 예.
네.
근데 황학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낙후돼 있죠.
음,
그래서 황학동에 이제 대부분 투자를 하신 분들이 꺼리시더라고요.
네.
아니, 저기는 개발이 됐고 여기는 안 됐으니까 여기는 또 한참 가겠지.
네.
아니요. 지금 뭘로 하죠? 황학동 주간거리 시장 재개발 지금 진행돼가지고, 그러니까 가보시면 알아요. 엄청나게 큰 <clears throat> 어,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와서 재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예, 여기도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는 지역이고 금액이 너무 비싸서 지금 투자를 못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잘 아시는 지역, 바로 을지로. 을지로 쪽에 뭐 있죠? 세운상가 있죠? 세운상가 재개발, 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 쪽에 굉장히 관심 있게 상업지 쪽에 시장 쪽에 있는 거를 사셔야 되는 거예요. 사시게 되면요, 어떻게 보시면은 단지의 상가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음,
시장 재개발 같은 경우는 시장에 가끔 물건들이, 그러니까 이런 시-, 을지로 쪽에 시장을 가보면요, 부동산에 가더라도 부동산을 찾을 수가 없어요.
공구상가 때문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중개인들만 있어.
부동산이 중개인이잖아요.
<laughs>
틀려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셨는데 그거 모르시면 안 되는데.
아, 아, 지금 그냥 저기, 어, 아, 예, 예, 옛날부터.
네. 중개인은 예, 옛날부터 자격증 없이 하신 분들, 이분들밖에 없어요.
아, 아. 근데 공인중개사도 중개인이라고 표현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네. 대부분 칠십 대. 대부분 칠십 대라서 말도 해도 잘 못 알아듣시고 계약서도 못 써.
알아요. 자기도
계약서를 못 써서 누가 써주냐면 그 근처에 있는 법무사가 와서 써줘요.
옛날부터. 아, 그래요?
네, 법무사가 와서 써줘요.
어,
이분한테 얘기를 하더라도 내용, 내용도 잘 모르고 뭐 등기를 어떻게 뗄지도 모르고 등기도 옛날 등기 보여주고 김영감이 이 사람이 주인이야 계약서 써 이러고 있어요. 이 동네가 그런 동네야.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맛이 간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 시대랑 굉장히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개발이 지금 어, 진행이 거의 앞에 왔다. 단지 근데 이제 개발이 좀 잘 안 된 이유는 뭐냐면, 자 보세요. 용산구하고 중구, 이, 이 을지로 이쪽 대형 어떻게 보면 상업지잖아요. 여기는 함부로 개발하면 안 되는데요. 왜냐? 멋있게 개발해야 돼요. 서울의 얼굴이에요. 서울의 얼굴. 그럼 용산은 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몸통인 거예요. 서울의 몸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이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을지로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역사도 깊었고 대형을 개, 개, 대형 개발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난개발을 어떻게든 막아야 돼요. 그래서 막아놓은 것 뿐이에요. 근데 개발을 하게 해준다고 하면 멋있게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굉장히 눈여겨보셔야 되는 지역. 볼게요. 자, 제일 좋아하는 곳 어디죠?
음,
용산구, 영등포구, 중구예요.
예,
이쪽 지역 세 개는요, 청량리랑 똑같은 색깔을 보시면 되고요. 시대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용산구는 좀 어느 정도 진정, 어, 저희가 됐어요. 영등포구, 중구 이쪽은 사실 돌아가기 시작하고 지금 되게 위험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시장 재개발을 제가 눈여겨보시라고 한 이유가 그거고, 타이밍이에요, 이거는.
음,
자, 영등포구는 사실상 금액이 좀 많이 올랐어요.
음,
예, 사람들이 눈치코치 빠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벌써 하는 거고, 용산구는 지역도 좋고 대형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거의 사람들이 반포기 상태죠. 반포기 상태예요. 투자하려고 하는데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찾다 보면 급매들이나 좋은 물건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구역을 잘 보셔야 돼요. 그 중에 대형 개발 호재는 얘네 둘밖에 없어요. 얘네들 아닌 영등포는 실제적으로 이제 대형 개발 호재보다는 이미 살 사람이 다 쓸어갔기 때문에 투자하기 좀 힘든 지역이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음, 음,
자, 보면은 용산은 사실 용산은 백 퍼센트라고 보자고 하면요, 삼십 퍼센트는 이미 개발이 됐어요.
음,
이게 용산 역전 앞에 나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용산은 개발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고밀도 초고층 개발이에요. 무조건 원칙이. 용산 가면 낮은 건물 없어요. 다 고밀도 초고층으로 재개발하면 항상 그렇게 돼요.
음,
네. 왜냐하면 높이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다 용산은 고밀도 초고층 개발이기 때문에 한 평당 땅 가격이 비싼 거예요. 왜냐하면 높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까 청과시장 그 오십구 층까지 올라간다 했죠. 그게 금액이 얼마죠?
음, 음,
엄청 비싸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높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잘 나오는 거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어딘지 아세요?
몰라요.
여기는 서부 이촌동.
음,
네, 여기는 이제 용산 역전 앞에 개발할 수 있는 곳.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한, 요거 하나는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냥, 네, 단독.
단독이요? 한 십오, 이십억?
어느 근사치로 맞췄어요.
음, 이십억.
이십오억에서 삼십억이에요. 자, 동부 이촌동.
비싸겠죠.
네, 그렇죠.
음, 음,
네, 높이 올릴 수 있으니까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 합니다. 자, 그럼 서부 이촌동 어떨까요? 얼마 정도 할까요?
비싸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그, 금액 한번 대충 얘기해 보세요.
서부 이촌동 잘 몰라.
그냥, 그냥 던지기식으로.
어, 그냥 어쨌든 뭐 이십억 이상은 되겠죠. 음.
네, 여기는 얼마 정도 하냐면요. 의외로 놀라실 거예요.
칠, 팔억이요?
네, 싸죠.
그때 땅이 저기 정부 땅이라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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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내용 때문에 여기는 사실 때 이 내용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요거도 공공재개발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젠 투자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제가 예전에 말씀하실 때는 이거 사셔도 된다.
음.
왜냐하면 긁지 않은 복권이기 때문에 뻥 없는 복권이다. 그래서 사셔라, 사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젠 안 돼요. 공공재개발로 들어가면 끝장납니다.
공공, 예, 예.
현금청산 나갑니다.
그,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공공.